자, 십사 번 읽어볼게요. 준호는 매일 초에 월이율 영 점 이 퍼센트로 뭐로 돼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일 개월마다 복리로 상품을 이십사 개월 동안 저금하려고 한다라고 돼 있어요. 그래서 첫 달에 십만 원 저금하고 그 다음 달부터, 아야, 이거 문제가 이거야. 그 무슨 해석을 할 거냐면요. 일 개월부터 시작해서 쭉 해서 이십사 개월만큼 이렇게 할 건데, 봐봐. 문제에서 보시면 첫 달에 초에 넣는 거거든요. 초에. 얼마 넣었다? 십을 넣었어요. 맞니? 네. 근데 얘가 이십사 개월 지나고 난 다음에 이자가 얼마큼 붙을 것 같아? 끝으로 가요. 이자가 얼마 붙을, 붙을 것 같아? 이게 영 점 이 퍼센트거든요. 그러면 얘는 그냥 간단해. 십에 대해서 일 점 영영이만큼 몇 번 붙는다? 스물네 번 붙겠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까지 어렵지 않습니까? 이게 문제 되는 거 있어? 어. 근데 문제에서 무슨 이야기를 하고 있냐면요. 첫 달에 금액에 십만 원을 넣고 난 다음에 다음 달에 전달 금액에 대해서 어떻게 한다? 이 퍼센트 더만큼만 돼. 영 점 이 퍼센트 더만큼만 냈잖아. 그럼 뭐야? 두 번째 달에서 십만 원을 넣는 게 아니야.
네.
어떻게? 첫 달보다 요거만큼 더 많이 넣을 거야. 근데 저 아이에 대해서 이자가 다시 어떻게 붙어? 몇 번 붙어야 돼, 이번엔? 스물세 번 붙을 거 아니야. 그러면 결과는 뭐야? 얘가 스물세 번 붙은 결과는 동일하게 만들어지지 않겠냐라는 거야. 이게 끝이야.
아, 그렇네.
됐니? 그러면 계속해서 똑같이 만들 거 아니야.
네. 오.
몇, 그럼 이게 이런 게 몇 개 있다는 거야?
스물네 개.
그렇지. 얘가 몇 개 있다? 스물네 개 있다. 이런 간단한 이야기를 해석을 못하는 거는 큰일 나. 맞지? 그래서 백만 원에 대해서 곱하기 몇이냐, 이거? 저게 일 점 영오로 계산이 됐고요. 이십사. 이렇게 계산하시라는 것 같아, 이제. 맞지? 그러면은 우리는 요거에다가 이십사. 요 계산만 하면 될 거니까 얘랑 계산하시면 백이십이야. 근데 여기 됐으니까 이백오십 이렇게 나오겠다. 그래서 답은 어, 사 번 좀 나오나 봐.